안녕하세요. 김민수의 영상제작편집소 시즌3의 김민수입니다. 네, 여러분, 포트나이트의 크리스마스가 떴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도 포트나이트로 할 건데요. 이번 포트나이트의 크리스마스, 왜 저번 크리스마스 기억나시죠? 이거 산장, 포트나이트 저번에도 크리스마스 때 포트나이트의 산장이 열려가지고 무슨 선물 이벤트 하는 거 있었잖아요. 보세요, 이렇게. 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흔들 수 있고, 또 이렇게 길게 누르면 열 수 있네요. 아, 근데 이거, 여는 게 느리는 건 좀 여전하네요. 오, 크래시한 망치, 새로운 수학 도구네요. <laughs> 그 밖에도 다른 선물들도 있는데, 이렇게 최대한 몸을 녹이면 경험치를 받을 수 있대요. 아, 왜 저번에 기억나시죠? 저번에 저 모닥불에서 막 몸을 녹였더니 경험치가 올라갔잖아요. <laughs> 근데 나머지 선물들은 아무래도 하루에 당 하나만 받을 수 있나봐요. <laughs> 여러분도 포트나이트에 등록해서 크리스마스 선물 받아보세요. <laughs> 저번 산장하고는 뭔가 좀 다르네요. 아, 따뜻하다. 벌써 이렇게 경험치가 올라가잖아요. 좀 약하긴 하지만. <laughs> 오, 따끈하네요. 따끈따끈. <laughs> 이렇게 해서 경험치를 얻으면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즐길 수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경험치도 올리고 이번 크리스마스 어째 재밌을 것 같은데요? 안 그래요? <laughs> 자, 보니까 이번에 그 새로운 퀘스트가 좀 생긴 것 같아요. 여기 무슨 겨울 축제 퀘스트도 있고, 무슨 디스커버리라는 것도 있고, 뭔가 좀 특이해졌네요. 에? 거대 눈덩이의 숨기? 이게 무슨 말일까요? <laughs> 이건 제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제 게임하러 가볼까요? Let's go! 네, 저 들어왔어요. 오! 배틀버스가 완전 성탄색으로 변했어요. 그 성탄색, 성탄절 할 때 있잖아요. <laughs> 이제 곧 출발하네요. 출발! <laughs> 오. 이번 챕터4 그 시즌에 그 바뀐 지역이 좀 많은 것도 있고, 이번엔 그 크리스마스니까 눈 덮인 지역으로 가볼게요. 자, 가자! 우후! 오! 빠람밤밤밤밤 빠라바밤. <laughs> 이 황금 날개 오랜만에 펼치네요. <laughs> 어이구. 오오오오. 확실히 눈이라서 그런지 좀 미끄럽네요. 자, 일단 상자 열어보고. 오늘의 목표는 지난번과 똑같이 1등을 하는 겁니다. 1위 말이에요. <laughs> 그러기 위해서는 생존을 잘해야 돼요. 생존을. <laughs> 아니, 뭐 강조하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어디 보자. 다른 루퍼는 안 보이니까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호. <laughs> 그러고 보니 이번 챕터4에서 무슨 지역 차지라는 게 생겼어요. 그 지역 차지라는 게 그 무슨 깃발이 있는데, 아, 저번에 보여줬던 그게 무슨 지역 차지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. <laughs> 거기 가서 거기 깃발 근처에 서 있기만 하면 바로 그 지역이 바로 자신의 것이 되는 거라고 했어요. 예, 어디서 총소리가 들리네. 아이고. 아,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깃발이 올라가면 지난번처럼 보여드렸다시피 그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증강현실 떴네요. 잠깐만요. 어디 보자. 소총 재활용! <laughs> 이 표식은 뭐죠? 일단 깃발이 있는 곳으로 가야겠어요. 으짜. 어디 보자. 흐짜. 여기서 잠깐, 저기 루퍼가 있는 것 같아요. 루퍼. 어디 보자. 아, 이런 깃발이 벌써 누군가에게 지역 차지당했나봐요. 지역을 한번 차지당하면 아무리 제가 다가가도 그 손에 얻을 수 없거든요. 받아라, 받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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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, 받아, 받아라, 제발. 아, 이런 벽 뒤에 숨었네요. 아, 이런. 에야! 아싸! 탄약 상자. 자, 일단 내려가 봐야겠어요. 응? 자, 어디 보자. 근데 제가 솔직히 이번에 느낀 게 있는데요. 이번 챕터 3가 좀 빨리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포트나이트 챕터 1은 시즌 10, 즉 시즌 X까지 갔는데 챕터 2는 시즌 8까지 갔어요. 근데 이번에 챕터 3가 시즌 4까지 갔고, 근데 어째 가면 갈수록 각 챕터마다의 시즌이 점점 짧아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잠깐, 저 거대한 선물 상자 뭐죠? 오, 재밌어 보이는데요. 어디? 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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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상자가 엄청 많아요. <laughs> 오, 바이크도 있어요. <laughs> 오, 아, 오늘 완전 푸짐했네요. <laughs> 자, 이제 바이크를 한번 타볼까요? 어디 보자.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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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하, 이거, 이게 아닌데, 이런, 조심해야겠다. 우와, 아이고, 아, 아이고, 오, 아이고, 오, 와, 아이고, 착지 실패했네요. <laughs> 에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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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 산악 바이크 근데 타면 될수록 점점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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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렇게 산악 바이크로 하는 미션도 있네요. <laughs> 에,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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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엉덩이가 남아나질 않겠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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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또 증강현실. 폭풍 표식. 이 증강현실을 사용하면 폭풍이 언제쯤 폭풍이 다가오면 근처를 레이더로 스캔해서 적의 표시를 감지할 수 있어요. 이번에 오랜만에 1등 하려고 하니까 제가 좀 말이 많아진 것 같네요. <laughs> 일단 다시 내려가야겠어요. 으짜! 응. 오오오오오오. 이거 이런. 오, 아이고. 오, 아이고. 아야! 아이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현재 이거 끼고 있는 스킨은 현재 무료라고 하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이거 무료로 구매하세요. 이거 진짜 무료 스킨이에요. <laughs> 아오, 오, 오, 조심해야겠네요. 오, 우와! 아이고, 우와, 아이고, 아이고, 바이크. 아, 이거 어떻게 받은 건데. 어쩔 수 없네. 여기 버리고 가야겠어요. 또 증강이네. 사냥개. 근데 이 증강현실이라는 거 어찌 쓰면 쓸수록 점점 마음에 들어요. 뭐랄까, 이거 하면 할수록 뭔가 자신의 능력이 좀 더 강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으짜! 여기 새로운 지역이네요. 론리 랩스. 근데 이 론리 랩스 뭔가 좀 무슨 기지처럼 느껴지네요. 저번에 이매진 더 오더가 사용했던 콜라이더 분위기하고는 뭔가 좀 달라요. 아, 콜라이더 기억나시죠? 그 챕터 3 시즌 2. <laughs> 여기엔 딱히 보급할 만한 게 없는 것 같기도 하네요. 벌써 다른 루프가 와서 여기 아이템들을 많이 가져갔나봐요. 아, 어제 허탕만 친 것 같네요. <laughs> Chug Splash. Hey! 보호막도 채웠고. 자, 이제, 오! 흐짜! 오, 여기 깃발 있네요. 헤이! 오, 잠깐. 오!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예요. <laughs> 와, 오늘이 크리스마스라다 보니까 어찌 좀 기분이 좋네요. 하긴 1년 중에서 저한테 가장 행복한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거든요. 아, 물론 저 혼자 말고 여기 우리 모두 가요. <laughs> 근데 이 깃발은 올라가는 게 좀 느리네요. 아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오! 오, 아이템 잔뜩! <laughs> 이거랑 바꾸고, 오! 폭풍 표식의 효과가 나타나나봐요. <laughs> 자, 이거랑 바꾸고, 어디 보자. 더 많은 파크로. <laughs> 이게 뭐죠? 홀리데이 선물? 흐짜! 오! 이런. 아까 그 선물 상자랑 똑같은 느낌이네요. <laughs> 구급 상자랑 Chug Splash를 바꾸고, 자, 이제 어디 보자. 오, 차가 있네요. 자, 가자! <laughs> 이런. 말하다 보니까 폭풍이 이쪽으로 온다는 걸 깜빡하고 있었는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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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빨리 가야겠어요. 이러다가 폭풍 속에 빠질 것 같네요. <laughs> 오오오오오오. 아, 근데 여긴 어째 좀, 지역이 좀 바위가 많네요. 아, 이런 좀 불편한데. <laughs> 포트나이트 섬은 이번에 챕터 4로 업데이트 되면서, 이런. 이런, 이게 아닌데. 다시, 어디까지 얘기했었죠? 아, 맞다. 이번 포트나이트가 챕터 4 업데이트 되면서 이거 뭐냐, 그 바위 지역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아! 아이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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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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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이번에 아무튼 그 바위가 많은 지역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. 제 생각으로는.
응. 어. 어. 으짜, 오, 아. 폭풍호는 이제 그 여기 눈 지역을 벗어나야 돼요. 왜냐하면 그 폭풍 보호막이 눈 밖에 있으니까 눈산 밖에요. <laughs> 일단 더 채집할 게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. 이제 보자. 근데 루퍼다! 이런. 예! 아하! 들이받았다! 뭐야. 근데 어디로 갔죠? 아짜! 여기 또 깃발 있네요. 여기서 또 지역 차지를 해야겠어요. 아, 맞다. 여긴 저번에 제가 지역 차지를 해서 이미 V표가 되어 있죠? <laughs> 슬래피 쇼스라. 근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? <laughs> 영어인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아, 근데 어째 이렇게 마냥 기다리고 있으니까 좀 심심하네요. 또 폭풍 표시 효과가 떴네요. 저 뒤에 루퍼가 있어요. 근데 이쪽으로는 안 오네요. 아니, 오는 건가? 뭐지? 깃발에서 아이템 나왔어요. 우와! 바로 뒤에 루퍼가 있어요. 공격! 이런. 이게 아닌데. 일단 필요한 것만 챙기고 일단 여길 떠야겠어요. <laughs> 어디 보자. 이 자동차 연료를 채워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제발, 제발, 제발. 와, 이런. 아, 이거 연료 채울 틈도 안 주네요. 어? 이런. 방금 지나간 그 차도 루퍼가 타고 있었나 보네요. 아, 그보다 일단 회복 좀 해야겠어요. 아이고, 이런. 아, 진짜 회복할 틈도 안 주면 이건 반칙입니다. 아이고. <laughs> 아, 어디 가서 적당하게 회복할 장소가 있으면 좋겠네요. 일단 여기서 이번에 제발 헤이! 헤이! 하, 어느 정도는 회복됐네요. 이제 보호막만 채우면 돼요. 그때까지 제발 이상한 공격 안 받았으면 좋겠네요.
보호막도 이제 회복됐고, 이제 남은 루퍼는 10명이에요. 이 10명만 처치하면 저 1위 할 수 있어요. 아, 뭐 그 10명 중에 저도 있지만 저 자신을 처치하겠다는 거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어디 보자. 저기 루퍼 있어요. 헤이! 헤이! 아하! 우와! 아유, 어찌면 온 거야? 아. 오, 와우! 이런. 방금 황금 크라운의 위치가 떴어요. 진짜 위치 있네요. 이 근처인 것 같은데. 어이구! 으아! 아이고! 자동차 진짜 망가지겠네요. 어휴. 그러고 보니, 그, 빅토리 크라운이 있으면 승리할 확률이 더 높대요. 그렇다면 당연히 얻어줘야죠. <laughs> 헤이! 이런. 왕위 계승. 이런. 이 자동차 이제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이런. 연료가 아직 있는데다가 여기서 터지면, 으아! 아우! 안 되겠다. 아유, 아유, 아유. 헤차! 차! 에이, 차! <laughs> 이 충격파 망치 이렇게 튕기는 능력도 있어요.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? <laughs> 어디 보자. 여기에 루퍼가 숨어 있을까요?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있다! 어디? 이 지수, 이게 뭐지? 이 진정사, 몰라. 아하. 이 저격총 마음에 드는데요. <laughs> 차! 와! 아이고, 내 실수! 흐짜! 이런, 헤이! 어디서 쏘는 거죠? 어? 저기 있네요. 헤이! 아하! 또 터치했다! 아이고. 예, 받아라! 아, 아싸! 쏘다! 어? <laughs> 이 보호막 좀 채워야겠어요.
이번에는 어째 좀 약간 자신감이 좀 있어요. 오, 이제 루퍼가 한 명 남았어요. 그 한 명만 처치하면 제가, 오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빠차! 받아라! 오, 우와! Victory! Victory crown! 크라운 승리예요! Crown victory! 우후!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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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크라운 victory를 이렇게 보여주는 건 처음이에요. <laughs> 오. <laughs> 자, 이제 돌아가 볼까요? 배틀스타 받았네요. <laughs> 빰, 빠바밤, 빠밤. <laughs> 오랜만에 1등 하니까 엄청 기분 좋네요. 이번 크리스마스 완전 최고예요. <laughs> 여러분들한테도 최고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오늘도 김바 메리 크리스마스! <laughs> 자, 이번 크리스마스 완전 최고다! <laughs> 저 바위나 한번 깨볼까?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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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하 하 하. 야, 이게 뭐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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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지? 눈뭉치인가? 어? 우와! 뭐야? 내가 눈뭉치 안으로 들어왔잖아! 이게 어떻게 된 일인겨? 오, 이게 아무래도 새로 생긴 능력인가 본데? <laughs> 이번 포트나이트 섬 진짜 마음에 드는데? <laughs> 이렇게 눈덩이에도 들어올 수 있고. <laughs> 크리스마스, 포트나이트 크리스마스 진짜 최고! 우후!